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1월 9일 월요일 20세기 동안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구약성경 시편 51편 11절 17절 말씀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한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주 앞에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셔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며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않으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의 상하고 통회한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시편 51편 11절 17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처음에 나를 주 앞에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라고 증거된 것에서 잘 알 수 있듯이 성령님께서는 구주 예수 공생애 사역 때나 초대교회 공동체 특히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게다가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뿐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같이 구약시대 다윗 때에도 당연히 변함없이 존재하시며 동일하게 역사하셨고 심지어 천지창조 때에도 더 나아가 창세전에도 성령님께 조금 더 다를 바 없이 함께하신 것이 아닐 수 없음은 우리 인생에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에 대해 중심 근본 실체이실 뿐 아니라 구원에 대해 중심 근본 실체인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에 있어 삼위일체라는 존재나 개념 자체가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인류 역사들 게다가 천지창조 창세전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신랑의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생명에 이르기까지 단시라도 분리별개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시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신 의미가 아닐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특히 제약을 보면 다윗이 주의 성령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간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근원적으로 그러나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을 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행하시며 다 이루시는 분인 것이고 무엇보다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진의 하나님으로 우리 인생들의 영혼과 심령 육신 가운데 또한 삶의 자리와 인류역사의 현장들의 상황, 상황, 순간, 순간 가운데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인 실체와 경험들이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야말로 단축으로 말해 말씀의 영으로 제약과는 완전히 반대이자 상극이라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윗의 이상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건축들도 비록 구주 예수님께 이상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시기 전이었지만 하나님 아버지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오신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하고 제약들과 싸우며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구주 예수님에 대해 미리 보이시고 안내하시면서 연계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기술 등을 통해 정말 말 그대로 오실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한 것이고 오늘 우리들과 동일하게 마치 목욕과 통처럼 하나님의 것이 되었으며 직접 현실적으로는 그 이름의 약속 성령이란 시공을 넘는 하나님의 힘과 실제로 인해 더 이상 죄와 진노들, 사단과 세력들, 사망과 심판의 노예가 아닌 종과 벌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난 것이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뀐 것이며 그것은 곧 성령님께서 전적으로 인치신 것이고 영원토록 내주하시며 주장하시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실제로 죄악들로 인해 성령님께서 완전히 떠나시게 되는 것이라기보다는 애통하시고 탄식하시는 상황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고 그와 함께 홍하고 복되며 기도의 응답이나 승리들보다는 대체로 진정 하나님 아버지께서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아비의 심정으로 더 이상의 죄악들을 반복하지 않고 하루바삐 돌이키며 속히 제대로 된 믿음에 설 수 있게 되도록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 막대어 인생 채찍들 등과 같은 징계들 아끼지 않으심으로 인한 크고 작은 곤고와 쓰라림들이 가시덤불 엉겅퀴처럼 덮이게 된다고 볼 수 있는 것이며 실제 사무엘하 11장부터 보면 심각하고 중대한 죄악들을 범한 이후 다윗에 있어서도 그러한 상황들을 여러 모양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 당연히 바로 그와 같은 모든 실제와 상황들도 그 집에 역할상 성령님의 손길이시자 역할이 아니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무엇보다 바로 그러한 때에 있어서 가장 좋은 것이자 참으로 중요하며 긴급한 것은 오늘 본문 마지막에 하나님과 구하신 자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증거된 것에서 잘 알 수 있고 쉽게 유추할 수 있듯이 외식적인 경배들이나 전천의 강수 같은 기름들 또한 인간적인 거창함들이나 세상적인 엄청남들 등이 아닌 다윗같이 최대한 빨리 철저하게 자복하고 참회하며 돌이키는 것인데 그때 그 범한 죄악들의 모양과 정도와 강도 또한 하나님 아버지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진행과 경과와 결과들의 차이는 있을 수 있을 것이지만 분명한 것은 그러한 자복 돌이킴과 함께 어떤 식으로든 사회적으로 낫게 되면 다시 새롭게 더 소중한 기회들이 생기며 온전히 역전되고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인 것이고 그것이 참 마땅하고 당연함은 그 위치의 역할상 모든 주권 통치 섭리하는 아버지의 창세부터까지 약속과 섭리하에서 구주의 십자가 구원이 곧 온세상을 전율려 모든 생을 공부받아 크신 성자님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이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종 등 같은 위치와 역할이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목숨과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에서 뿐 아니라 세상 끝날 부활 영생에 이르기까지 대속과 대신 나와 평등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날을 넘어 모두 다 이루신 구원이 생각 이상 상상 이상으로 강력한 것이기 때문인 것이고 게다가 직접 현실적 경험적으로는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시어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은 모두 실체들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시간 공간을 넘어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정말 하나하나 모두 나타내시고 경험이 되게 하시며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이며 근원적으로는 그렇듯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도 않으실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오늘 페북 66운동은 창세기 파트 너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은 단축으로 말해 말씀대로의 신앙인 것이고 근본적으로 우리들의 믿는 하나님 자체가 말씀을 존재창조 통치하시는 분이기에 믿음이란 것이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게다가 우리들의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면 하나님 것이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데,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의 법인 말씀이 통치한 나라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실질적으로도 바로 말씀 말씀 그대로 믿는 것이 믿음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도 잘 아셨듯이 믿음에서 아브라함의 출발도 다름 아닌 말씀대로의 순종이었으며, 로마서 10장에서도 믿음은 말씀을 들으면서 난다고 했고, 실상 어떤 것이든 말씀 아닌 것을 믿을 수는 있겠으나 그러한 것은 영적인 관점에서는 하나님께 보신 믿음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이며, 굳이 표현하자면 미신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러한 말씀대로의 믿음이 필요하고 중대하며 유일한 방법 이유는 본질적으로 아담과 하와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따르지 않았기에, 다른 말로 죄악을 범했기 때문인 것이며, 그로 인해 원론적으로 말씀으로 인한 모든 은혜와 복도 잃었을 뿐 아니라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하나님 자체 상실케 된 것이며, 그 사이가 깨어지고 단절케 된 것이고, 더 나아가 죄악으로 인한 비참과 심판대에 빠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창세전부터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창세부터 사랑 은혜와 능력이란 뜻과 계획, 약속과 예정, 준비와 진행되었던 것이고, 특히 그러한 모든 일들 가운데 다른 그놈 아브라함은 현실적으로 참 힘들고 믿기 어려웠을 뿐 아니라 실행하기는 더욱 곤란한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믿으며 순종하고 실천하면서 그의 본토 아비집 대신에 목숨을 걸다시피 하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예비하신 땅으로 말씀대로 떠났는데, 다름 아니라 바로 그러한 말씀대로의 믿음을 하나님께 의로 여기시고 사실상 의의 근본이시자 실체이시며 전부이신 하나님께서 말씀 그 자체이시기에 바로 그와 같은 말씀의 믿음이 본질적으로 의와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까지 부를 수 있게 한 것입니다. 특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말씀 그대로 믿음과 그로 인한 의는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 곧 말씀 육신이 되신 예수님, 바로 그 예수를 믿으면서 누구든지 진정 그 어떤 죄와 무거운 짐들, 사단 구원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들에서든지 구원받게 직접 경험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그러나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영으로 그 역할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능한 하나님의 힘과 실제로 인해 시간 공간을 초월해서 정말 거듭나게 되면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과 영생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되면 진실상에 사는 동안에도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 등과 같은 하나님의 역사들을 말씀 그대로 누릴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더 나아가 세상 끝날에 신랑 몸으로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clears throat> 모든 말씀에 있어서도 사실상 이 세계는 과학적으로 도저히 이해하기 힘들고 어떤 면에서는 참 많이 이상하고 황당할 수도 있는 그런 모든 말씀들을 말씀 그대로 믿는 믿음, 곧 이신칭에 있어서도 또한 그로 인한 구원의 실적 역사에 있어서도 기초와 근거, 증거와 예표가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믿음 믿음에 이르고 의인은 믿음으로 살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도 성령님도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나라도 결국 모두 말씀에 직결되고 그 결과도 의와 별개일 수 없는 것인데, 세상 모든 시작이며 창세부터 존재의 이시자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의 중심이시고 근본의 실체이실 뿐 아니라 의의 근원이시자 근본이시며 전부이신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야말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셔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진정 오늘 우리의 삶의 자료와 현실과 실질에 적용하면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오직 한번 구주 예수를 믿고 구원의 참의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난 자들, 게다가 말씀의 영이시자 예수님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증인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와 <clears throat> 세속에 헤매이는 병든 신앙, 곧 살았으나 실상은 죽은 듯한 신앙이 아니라 처음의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인간적인 힘이나 의, 세상적인 능력이나 방법이 아닌 하나님 앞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순간마다 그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러면서 성령님이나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으며 죄악되고 싸우고 범한 죄악들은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키며 무엇보다 주야로도 말씀을 가까이하고 묵상하고 실천을 증거하면서 오직 말씀에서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고 바로 그러한 믿음을 깨어있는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짜 의롭고 복되며 뜨거운 믿음을 알 수 있는 것이며 야고보서 5장 16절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와 같은 말씀과도 합치하는 것입니다. 사실 의를 갈망하는 그러한 말씀들의 믿음, 특히 다른 그 무엇보다 주야로도 말씀을 들으며 묵상 실천 같은 것 같은 결단과 몸부림 일정들은 그 자체로 말씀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뿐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다른 그 누구보다 그 자신에게 말로 다 표현 못할 유익과 복과 능력들이 안 될 수가 없는 것인데 무엇보다 갈수록 말씀의 영, 믿음의 성령이 충만하심을 입게 되고 근원적으로 말씀 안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들이 되면서 죄와 싸우고 <clears throat> 더한 말씀의 신앙, 더 뜨거운 말씀을 주어 나가게 되는 선순환 성화의 과정에 온전히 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와 함께 직접 현수주는 그 한가운데에서 시대와 나라들, 시간 공간도 초월해서 언제나 변함없이 풍성하고 뜨겁게 역동하시고 있는 성령의 실제이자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복과 능력들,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복음과 온갖 응답과 역사들 등을 모든 삶의 자리와 인류 역사 현장들에서 그 자신 속에서부터 순간순간 실제로 맛보게 될 수 있을 뿐 아니라 온 지경이 함께 경험케 되고 더구나 땅끝까지 지구 반대편 이르기까지 선한 영향과 열매들이 될 수 있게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 말씀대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말씀대로 신한 몸을 입으며 부활해서 말씀대로 영원한 나라와 생명을 실제로 누리게 되는 것인데 그것은 곧 말씀대로 완성되고 성취되어 영원히 거하게 되는 나라, 곧 완전한 믿음과 의와 생명과 행복의 나라, 특히 말씀이 이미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고 말씀이 하나님께 친히 빛이 되어 주시며 완전하게 통치하신 절대적인 말씀 나라인 것이면서 가장 신령하고 영화로우며 복된 하늘나라인 것이며 말 그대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원히 거하고 상상도 못할 하늘의 행복들을 실제로 누리게 되는 본향인 것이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그러한 모든 일들에 있어서의 본질과 공통과 전부는 바로 말씀의 신앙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유학자 아브라함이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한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12장 1절 3절 말씀. 아멘. 페북 6조에서 미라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말씀 양범주 또 당신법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설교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 항상 항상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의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고 무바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시고 복음 있는 때 날마다 넘치시게 축복하며 더나 이스라엘 각종 온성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복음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